12월 기도. 하루를 시작하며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12월의 아침을 맞이하며 주님 앞에 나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차가운 겨울 공기처럼 제 마음도 때로는 차갑고 무겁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알람이 울리고 몸을 일으켜야 하는 이 순간이 때로는 너무나 버겁습니다. 주님, 솔직히 고백합니다. 어제의 피곤함이 아직 가시지 않았습니다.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눈을 뜨는 것조차 힘겨운 아침입니다. 출근길을 준비하는 이 시간, 마음 한편에는 무거운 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 이 말씀을 붙잡고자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부족함이 너무 많이 느껴집니다. 시간도 부족하고 체력도 부족하고 마음의 여유도 부족합니다. 오늘 해야 할 일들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숨이 막힙니다. 힘듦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12월이 주는 무게를 고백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한다는 압박감, 아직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한 조급함, 그리고 연말 업무의 폭주 속에서 저는 지쳐가고 있습니다. 출근길 지하철과 버스 안에서 보게 될 사람들의 지친 얼굴들이 벌써 눈에 선합니다. 저 또한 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무게를 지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고백합니다. 끝나지 않는 업무들, 맞춰야 할 마감 시간들, 신경 써야 할 인간관계들이 저를 짓누릅니다. 때로는 내가 이 일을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실수할까봐, 기대에 미치지 못할까봐 불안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주님, 이 말씀이 지금의 제 현실과는 너무 멀게 느껴집니다. 푸른 풀밭은커녕 콘크리트 정글 속으로 향하고 있고 쉴만한 물가는커녕 끊임없이 흘러가는 시간의 급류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그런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약속을 믿고 싶습니다. 일상의 무게. 주님, 가정의 무게도 고백합니다. 가족들에게 좋은 남편으로, 아내로, 부모로, 자녀로 살아야 한다는 책임감이 때로는 버겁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지만 그들과의 관계에서도 지칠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잘 해내야 해라는 생각이 주는 압박감을 고백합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실패해서는 안 된다는 두려움, 다른 사람들의 기대를 저버려서는 안 된다는 부담감이 어깨를 짓누릅니다. 경제적인 걱정도 고백합니다. 월급날을 기다리는 마음, 통장 잔고를 확인할 때의 불안함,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때의 당혹스러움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 연말 이것저것 쓸 돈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주님, 제 영혼이 소생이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소진되어 가는 것만 같습니다. 아침에는 그나마 버틸 힘이 있다가도 오후가 되면 완전히 지쳐버립니다. 저녁이 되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저 쓰러져 자고 싶을 뿐입니다.
관계의 어려움. 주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상처를 고백합니다. 이해받지 못한다는 느낌, 외롭다는 느낌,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준다는 서러움이 있습니다. 직장 동료와의 갈등, 상사의 무리한 요구, 후배들의 실수를 감당해야 하는 부담감을 고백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가족들과의 대화에서도 지칠 때가 있습니다. 같은 말을 반복해야 할 때, 이해시키려고 애쓰지만 통하지 않을 때 그냥 혼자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SNS를 보면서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도 고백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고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비교하지 말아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자꾸 비교하게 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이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언제 끝날지 모르겠고 혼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을 붙잡습니다. 마음의 무게. 주님, 마음의 병도 고백합니다. 원인 모를 불안감, 이유 없는 우울함, 갑자기 몰려오는 무기력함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날 때가 있고 모든 것이 의미 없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괜찮아, 힘내라는 말이 때로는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열심히 살면 되라는 말이 오히려 짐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미 충분히 열심히 살고 있는데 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완벽주의와 자기 비난도 고백합니다. 작은 실수에도 자책하고 남들은 괜찮다고 해도 스스로를 용납하지 못합니다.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왜 그렇게 했을까 하며 과거를 후회합니다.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이대로 계속 살다가는 번아웃이 올 것 같고 언젠가는 무너질 것 같은 불안감이 있습니다. 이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될까? 하는 걱정이 듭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님, 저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붙잡습니다. 제 힘으로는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지만 주님께서 이끄시고 지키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신앙의 고백. 주님, 신앙생활의 어려움도 고백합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고 성경 읽을 여유가 없습니다. 주일에 교회 가는 것조차 의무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실까? 내 기도를 들으실까? 하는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을 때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는 원망이 생깁니다. 다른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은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습니다. 큐티를 매일 하지 못하고 말씀 암송을 못하고 새벽 기도에 나가지 못하는 제 자신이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주님, 이런 저를 그대로 받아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주님, 지금 당장은 원수들이 너무 많아 보입니다. 두려움, 걱정, 불안, 스트레스, 피곤함이 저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상을 차려주신다는 약속을 믿습니다. 몸의 피곤함. 주님, 육체적인 피곤함도 고백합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리고 여기저기 아픈 곳이 많습니다. 목이 뻐근하고 허리가 아프고 눈이 충분히 자고 싶은데 시간이 없고 운동을 해야 하는데 힘이 없습니다. 건강검진 결과를 볼 때마다 걱정이 늘어갑니다. 이렇게 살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으면서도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온몸이 무겁고 하루 종일 피곤합니다. 커피로 버티고 에너지 드링크로 버팁니다. 저녁이 되면 쓰러질 것 같은데 막상 집에 가면 잠이 잘 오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낍니다. 회복되는 시간도 길어지고 무리하면 바로 몸이 반응합니다. 예전에는 이 정도쯤이야 하던 일들이 이제는 버겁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주님, 이 약속을 붙잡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저를 따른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 모든 날들을 주님의 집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출근길을 준비하며 주님, 이제 곧 집을 나서야 합니다. 옷을 갈아입고 가방을 챙기고 현관문을 열어야 합니다. 이 모든 일상의 작은 행동들이 때로는 큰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지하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사람들 사이를 지나가야 합니다. 출근길의 혼잡함, 복잡함, 번잡함 속에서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가는 그 순간, 컴퓨터를 켜는 그 순간, 업무를 시작하는 그 순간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 다시 한번 이 고백을 반복합니다. 제게는 부족한 것이 많지만 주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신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힘을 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 아침에 이 기도가 하루를 지탱하는 힘이 되게 하소서. 첫 번째 만나는 사람에게 미소 지을 수 있는 여유를 주시옵소서. 짜증나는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을 때 당황하지 않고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실수했을 때 자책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동료들과의 대화에서 사랑을 나눌 수 있게 하시옵소서. 누군가 힘들어하는 것을 보았을 때 외면하지 않고 작은 위로라도 건넬 수 있게 하시옵소서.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주님, 오늘 하루 중에 작은 쉼의 순간들을 허락하소서. 점심시간에 짧은 여유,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순간, 창밖을 바라보는 몇 분이라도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마음을 다잡으며 주님, 분주한 하루 속에서도 주님을 기억하게 하소서. 급한 마음에 주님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모든 일에 주님께 의지하게 하소서. 성공했을 때 교만하지 않고 주님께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실패했을 때 낙심하지 않고 주님께 소망을 둘 수 있게 하소서. 칭찬을 들을 때 우쭐대지 않게 하시고 비난을 들을 때 지나치게 상처받지 않게 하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제게 주신 고유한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않고 제게 주신 것에 감사하게 하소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주님, 오늘도 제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메마른 영혼에 생수를 부어주시고 지친 마음에 새 힘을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며 주님, 오늘 하루 동안 만나게 될 모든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저와 함께 일하는 동료들, 상사, 후배들, 고객들 모두가 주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들도 저처럼 각자의 무게를 지고 살아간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들의 힘듦을 이해하고 작은 배려라도 나눌 수 있게 하소서. 누군가의 무례함이나 무신경함에 상처받더라도 그들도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을 거라는 것을 생각하며 용서할 수 있게 하소서. 제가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바쁘다는 핑계로 무뚝뚝하거나 불친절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 오늘 어떤 어려운 상황을 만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루의 도전들. 주님, 오늘 풀어야 할 과제들이 있습니다. 어제부터 미뤄온 일들, 오늘 마감인 일들, 새로 들어온 급한 일들이 있습니다. 압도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씩 차근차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하소서. 완벽하게 하려는 강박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주님께 맡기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능력 밖의 일을 맡게 되었을 때 솔직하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혼자 다 감당하려 하지 않고 협력할 수 있게 하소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님의 지팡이로 저를 인도하시고 주님의 막대기로 저를 보호하소서. 제가 길을 잃지 않게 위험에 빠지지 않게 지켜주소서. 관계 속에서 주님, 오늘 하루 동안의 모든 대화에 주님께서 함께 하소서. 듣는 것에 민감하게, 말하는 것에 신중하게 하소서. 누군가 저에게 하소연할 때 진심으로 들어줄 수 있는 귀를 주시옵소서. 쉽게 판단하거나 조언하려 하지 않고 공감하며 들을 수 있게 하소서. 회의 시간에 제 의견을 분명히 전달할 수 있으면서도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할 수 있게 하소서. 갈등 상황이 생겼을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지혜롭게 풀어갈 수 있게 하소서. 이기려 하지 않고 함께 더 나은 해결책을 찾아가게 하소서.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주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을 발견하게 하소서. 감사할 것들을 찾아내는 눈을 주소서. 이 12월을 살아가며 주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12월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지나간 시간을 돌아보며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다가올 새해를 소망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소서. 이루지 못한 목표들 때문에 자책하지 않게 하시고 이룬 것들에 감사할 수 있게 하소서. 실패도 배움이었고 힘든 시간도 성장이었음을 깨닫게 하소서. 연말에 바쁜 일정들 가운데서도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 주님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게 하소서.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주님, 이 12월도 앞으로 올 모든 날들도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저를 따를 것을 믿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 이제 정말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현관문을 열고 나가는 이 순간부터 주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길을 걸으며 시편 23편을 되새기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 12월을, 이 하루를 주님, 이 12월 하루하루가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기를 기도합니다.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지쳐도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넘어져도 주님께 의지해 다시 걷게 하소서. 작은 것에 감사하고 평범한 것에 기쁨을 느끼고 당연한 것에 경이로움을 느끼게 하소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희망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 마지막 고백. 주님, 제가 이 기도문을 다 듣고 나서도 여전히 두렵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힘들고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이 나의 목자이시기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겠습니다. 축복. 주님, 저를 축복하소서. 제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제 입술을 지키시고 제 마음을 평안케 하소서. 저와 함께 일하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소서. 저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소서. 이 세상의 모든 고단한 이들을 축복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견뎌내게 하소서. 아멘. 이 모든 기도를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감사합니다.